화산면사무소.
요 면사무소 얼마 안 돼요.
예.
어디서 왔는데 모르는 게.
아예 저희 서울에서 왔고요.
아,
그다음에 지금 여기 가상리에서 미술마을 만들잖아요. 그 프로젝트 하는데 지금 이건 이 차는 그거 이렇게 마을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좀 같이 놀면서 하는 그런 프로젝트 하는 차 맞습니다.
예.
어디 사세요?
아, 요 도로가에.
예, 지금 자, 밭은 여기 가래실에 있는 건가요?
예, 가르시 아니고, 야, 이 맛이 있어요.
예, 이 밭이래. 예. 아, 여기다. 이, 이, 이 굴다리다. 예, 예.
가르실에 미술관 갔다 왔어요.
예, 저희 시안미술관에도 있고요. 그 저희는 그 권효락 그 저기 새마을 지도자님 이, 이, 일, 일로 여기 말고요.
예. 어, 여기로 가시라, 일로. 일로, 일로. 아,
일로. 일로요?
예.
아, 저한테는 이쪽에서 오른쪽이는데, 예, 예, 이쪽으로 가라고 얘기했었죠.
여기로 가도 되고, 여기로 가도 되는데, 뭐나, 여기로 가. 아, 요 면사, 요 한, 보자.
권효락 선생님 댁에 있어요. 예.
한 십리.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면사무소 이제 십리 안 된다.
예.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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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맞다, 여기다.
주말에 시작하면 찍기.
네. 예. 그래, 저기서 여- 이쪽이 왼쪽이 영천이 이쪽으로 가라는 것이다.
아,
야, 야, 야.
예, 맞죠? 이쪽 오른쪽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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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예. 우리가 가기도 전에 갑자기 이렇게 막 돌리고 그래서 네, 망설였어.
예. 망설였어.
삼부곡 지나서 기찻길을 지나서.
요로 쪽바로 가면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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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동네가 많이 있고, 요 면소대지라고 그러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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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조금 지나면은 면사무소 나와요. 우리 오전에 면사무소 갔다 왔다.
네.
예, 예방, 예방 접종하러.
아, 오늘 예방접종하러 가셨죠?
예, 예, 예.
예.
아, 나 여기서 가지고 돼요.
네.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조심하세요.
예.
예.
예, 안녕히 가세요.
저, 아, 저 차 가져가서.
예,
저, 가면은, 전방이 막 나오고 그렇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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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지나면은 면사무소 나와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직기 나서.
네.
예, 예.